숫자 카드 5장을 모두 사용할 거예요. 모두 사용. 5자리 숫자를 만드는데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수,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합하면은 11만 7,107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기역이 알맞는 숫자는 얼마입니까? 라고 물어봤거든요. 단, 숫자는 모두 다른 숫자입니다. 라고 했어요. 지금 여기서 4, 5, 6, 7이 연결돼 있거든요. 4, 5, 6, 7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, 그럼 기역은 아예 4보다 작은 수가 되거나 아니면은 8, 9, 10, 8, 9, 8, 9까지 될 수가 있겠네요. 맞죠?
네?
지금? 아니, 그러니까 지금 얘네가 4, 5, 6, 7이 연달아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수는, 기역이 될 수 있는 수는 0, 1, 2, 3이 되거나 이렇게, 아니면은 8, 9, 이 중에 답이 있다는 거지.
8, 9는 안 되잖아.
네, 8, 9는 안 되죠. 8, 9는 왜 안 되냐면은 8이 들어가면은 가장 큰 수가 8만으로 시작하거든요.
네.
그리고 가장 작은 수는 4만으로 시작해요.
8보다
8만, 4만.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죠, 이미?
12.
12만.
그러니까 넘어서니까 좀 안 되겠지.
그럼 9도 안 되겠네.
그럼 구조 안 되겠다. 그래서 8, 9는 일단 아닌 것 같고 조금 작은 수 중에 답이 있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얘가 제일 작은 수야. 맞죠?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
제일 작은 수 0.
<laughs> 제일 작은 수가 되긴 하는데, 그러면 만약에 가장 큰 수를 써보세요 라고 하면은 얘가 가장 막내가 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76,540 기역이 되는 거죠. 가장 작은 수를 써보세요 라고 하면은 누가 앞에 와야 되는 거죠?
가장 작은 수 0.
가장 작은 수.
아, 1.
기역이 가장 앞으로
1.
기억.
와야 되는,
어? 기억 안 돼요.
4.
기역이 앞에 올 수 없어요?
기억이 아파오거나 아니면 기억이 0이라면 기억이 뒤잖아요.
네.
두 번째.
네. 만약에 근데 기역이 0이 아니라면
4.
그러면은 기역이 앞에 올 수 있겠죠?
기억이 앞에.
지금 기역이 만약에 0이 아니라면 이라고 생각하고서 기역을 한번 앞에 써볼게요. 기역, 그 다음은 4, 5, 6, 7 이렇게 돼야 되지 않나요?
6.
네.
네.
네, 요거를 다 더해요. 이거 더한 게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, 지금요?
그다음에
1, 1, 7, 1, 0, 7이 나와야 되는 거네요.
11만 7,107.
11만 7,100.
그렇죠. 그러면 뭐야? 11만 7, 1, 0, 7 나와야 돼요.
7,000.
예, 저거 0이 나와야 되는데 안 되죠.
어디가 여기 나와야 돼요? 얘랑 얘랑 더해서 이거요?
네.
네, 그러네요.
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되는 식이 되겠어.
말이 안 되는 식이네, 진짜?
아니, 그래서 지금 0이 맞는 걸로 하면 그럼 답은 0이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0이 되면 합이 이게 나와요?
네! 저 지금 연산해봤어요.
기역이 0이면요?
네.
그럴 수가 있나?
해봐요, 한번.
0이면
지금 두 개 더해서 얘가 0이 되는 거잖아요. 만약에 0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,
네. 그러면 기역을 0이니까 안 되니까 뒤로 가서 그리고 4가 맨 앞으로 가면 그 7이랑 4랑 더하면 아,
네, 그렇죠. 이게 지금 0이 아니면은 나올 수가 없는 수예요. 만약에 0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얘랑 얘랑 더한 건 얘는 맞아. 근데 요거 두 개 더해가지고 얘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0이 아니라는 게 아닌 거야.
없어요.
그럼 뭐냐? 만약에 기역이 뭐일 수 있다?
그럼 0이라는 거.
그렇지, 기역이 0일 수도 있다라는 거지. 그럼 기역이 0이라면은 여기 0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배치가 다시 되는 거죠. 얘가 만약 0이라면은 얘가 맨 앞에 오는 거야. 그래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큰 수는 얘가 0이니까 76,504, 10이 되는 거고, 가장 작은 수는 앞에 0이 못 오니까 뭐 오는 거죠? 4가 하나 오고, 그 다음에 0 오면서
0.
뭐 나온다.
5, 6, 7. 그렇죠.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를 더해 보니까 답이 나온대. 1, 1, 7, 1, 0, 7 이렇게.
와, 0이다. 답은.
아예 큰 수는 처음부터 안 됐었고요. 자, 이 수 중에서 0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옮겨봤더니 답이 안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그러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? 라고 해서 잘못된 문제 아니야? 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서 또 다시 0이라면 배치가 다시 되다 보니까 얘가 0이군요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. 기역은 0이었습니다.